사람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빠의 파업이 망했습니다.
아니 왜 망해? 아빠가 봐봐. 집게리아 여기 보면은 야, 파워업 삼 레벨도 있고 이 레벨도 두 개나 있어.
어, 제일 안 좋다고 소문난 비눗방울은 삼 레벨, 제일 좋다고 소문난 뒤집개랑 미트볼은 하나도 없고.
어? 비눗방울이 안... 어? 비눗방울이 안 좋아?
어.
어, 비눗방울 지금 삼 레벨인데? <laughs> 그리고 이거 탱커랑 힐러 거도 지금 이 레벨이나 됐는데 이것도 별로 안 좋나?
<laughs> 어.
<laughs> 아, 맞아.
<laughs>
지금 뒤집개가 굉장히 좋다고 하던데 뒤집개는 지금 하나도 안 났고요.
음.
그리고 미트볼, 요게 이제 콜트가 쓰면은 되게 사기적이라고 하는데 요것도 지금 빵 레벨입니다.
음. 네.
<laughs> 그래서 지금 제 파워업 모으는 거는 지금 망했습니다. <laughs> 비눗방울이 삼 레벨이고 나머지도 이 레벨이니까 요거를 한 번씩 써볼게요. 비눗방울 삼 레벨이 진짜 안 좋은지 한번 써보자고. 자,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컨트롤러 보로 먼저 해볼게요.
오.
오늘은 해파리 사냥, 해파리 사냥 맵에서 한 번씩 해볼게요.
네. 저는 제일 좋다는 어쌔신의 에드거
뒤집개 몇 레벨이지?
이 레벨.
우와, 좋겠다. <laughs> 자, 그러면은 한번 가보자고.
가보자고. 연습했다. <laughs>
<laughs> 자, 들어왔습니다.
오, 콜트 롤라.
우리 편은 롤라.
저기 콜트 있는데.
자, 지금 비눗방울 삼 레벨이 되면은 이렇게 쭉 나가서 마지막에 뻥 터집니다. 그래서 어, 비눗방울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
틱처럼 틱. 자꾸 틱틱거, 자꾸 틱틱거리는.
자, 그런데 비눗방울의 문제가 뭐냐면 비눗방, 비눗방울 데미지가 너무 약해.
음.
<laughs> 사람들이 이거 막 밟고 다녀도 별로 체력이 안 따라.
근데 아빠 스튜가 날라다녀.
어, 어, 콜트.
아니, 막 궁 쓰고 하면서 잡으면 또 이동 속도가 늘어나고.
음.
<laughs>
아, 그래? 근데 우리 많이 먹었네?
응. 아, 저
아빠 별로 못 먹은 것 같은데? 근데 효과는 비눗방울 효과가 되게 좋아. 땅에 많이 설치가 되잖아. 그래서 되게 좋은데 <laughs> 성능은 가장 안 좋다는 거. 근데 더 이상은 주면 안 될 것 같은데?
더 이상은 먹으면 안 돼.
어?
어, 나 왜, 왜 죽어 계속? 난 죽는 이유를 몰라.
아, 그래?
스튜, 스튜가 뒤, 어쌔신.
아, 스튜, 아, 아, 스튜가 어쌔신이야?
어.
그럼 스튜 진짜 세네.
피가 날아다닌다고.
아, 그, 그래서 크로우가 좋구나.
어.
크로우가 범위가 넓잖아. 그래서 그지? 어, 안 돼. 더 이상 주면 안 되는데. 어, 예, 예. 아, 졌다.
저 스튜.
역시 비눗방울은 별로 안 좋네요. <laughs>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자, 비눗방울 삼 레벨의 힘으로 이겨보자고.
우리 팀은 뒤집개 두 명.
<laughs> 오케이, 오.
어, 뒤집개 두 개가
그, 그렇게 좋다는 뒤집개 두 명.
둘 다 이 레벨이야, 근데.
어?
괜찮아.
오케이.
얘, 얘 뭐야? 주먹이랑 주먹이.
오.
아, 비눗방울 좋다니까. <laughs>
그렇구나.
비눗방울이 이펙트는 엄청 멋있어. 바닥에 쫙 깔리는 게.
으아!
근데 데미지가 너무 약하다는 거.
우와! 잡았고 달려!
오케이. 이 비눗방울은 탱커들이 밟아봤자 하나도 안 아프겠는데 진짜 비눗방울이겠는데?
<laughs>
<laughs> 오케이. 오, 지금 분위기 좋구요. 오케이.
이대로만 가자.
오케이. 자, 비눗방울 설치해놓고.
어, 이대로 기다리기만 하면 돼.
아, 그래? 어, 이번 판은 좀 쉬웠다.
오호.
<laughs> 자, 이번에는 탱커를 한번 해볼게요.
오.
탱커는 해파리 버거.
음.
맞으면 이제 피해량 감소되고 이동 속도도 빨라지고.
음.
brawler는 데릴로 하고요.
네.
탱커 중에 데릴. 단우는 오, 바이퍼.
파이퍼.
저격수 이 레벨. 자, 해파리 버거 이 레벨.
오, 저기, 저기 둘 다 삼 레벨 뭐지?
데릴로 해볼게요. <laughs>
와, 그 좋다는 플랑크톤 미트볼을 삼 레벨이나.
오케이. 그래? 오, 삼 레벨이야? 어떻게. 자, 하지만 난 데릴이라고. 오케이, 잡았쥬? 다 잡았쥬? <laughs> 아, 시간 끌었다, 위에서.
오케이.
어.
잘했고, 내가 그동안 먹고 있었어.
아, 그래? 잘 지키세요.
응.
오케이, 잡고.
오, 오, 좋았어.
<laughs> 어, 잡아주겠어.
이게 바로 스파이크.
아! <laughs> 가지한테는 안 되는구나. 자, 지금 비슷하거든? 지금 잘하면 됩니다.
잘하면.
어. 매그는 그냥 센 것 같아.
클라리넷 찾고!
매그는 그냥 너무 세.
먹어, 먹어, 먹어.
오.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도 탱커라고! 아, 도망가고. 오케이. 잡고 도망오기. 어, 쟤들 십오? 비슷하겠는데, 지금?
응.
아, 한 개라도 지키고.
괜찮아, 이거 다섯 개.
어, 다섯 개 있어?
오케이.
어, 여기 많은데 요거 애들 먹는다. 요거 먹고. 어, 매그 저리가! 도망오기. 어, 두 개 지키고.
으아! 한 개라도 지키려고.
오케이, 우리 지키면 돼.
아니야.
아빠가 먹고 갈게. <laughs> 어, 잠깐만, 쟤들이 더 빠르나? 안 돼. 아, 아깝다.
아.
자, 다시 가볼게요.
오케이.
<laughs> 자, 해파리버거 이 레벨의 힘.
나는
해파리버거니까 요 해파리를 빠르게 먹어버리고. <laughs>
클라리넷 이 레벨의 힘.
오, 맞으면 좋고, 맞으면 빨라지고요.
응. 응.
오, 쟤들 왜 언제 저렇게 먹었어?
안녕.
오케이. 자, 해파리를 좀 먹어야 되는데.
오케이, 잡았고요. 아빠가 저 다이너마이크를 아빠가 잡으면 되겠다.
모독의 궁으로 한번 해도 돼, 난.
어, 아빠가 막아줄게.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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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면 죽어.
자, 들어간다.
와하, 대리 들어간다.
들어가자. <laughs> 아빠는 다이너마이크만 잡는다. 얘들 둘만 잡는다.
아빠한테서, 아빠 앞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자는 없어.
아, 나 도망갈래. 나 도망갈래. 잠깐만. 아. 오, 살았다. 오, 오, 맞으니까 빨라지는 것 때문에 도망쳤어. 오, 이번에 잘하면 되겠는데. 오케이. 하나만 먹으면 되고요. 하나만 먹으면 되고요. 다 굴러버리고. 어, 뭐야, 뭐야. 하나도 못 먹었어, 아직? 하나만 먹으면 되는데? 아하, 이거. 오, 한번 끊었고. 그래요. 아. 끊어, 끊어. 오케이. 끊고 먹고 내려와, 그냥. 그러면 이겨. 쭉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제 여덟 개 뭐냐.
내려오세요. 괜찮아. 우리가 더 빨라.
호호! 잡고!
오케이.
와, 저 떨어져 있는 거 봐라.
이겼다. <laughs> 그래?
아빠 구르고 있고.
어. 자, 이번에는 힐러. 힐러는 뭐 치유를 하면은 특수 공격이 충전됩니다. 이렇게 돼 있네요.
오.
자, 힐러는 러프스로 가볼게요.
네.
러프스가 최대 체력도 올려주잖아.
응.
그런데 힐까지 돼.
오.
그러면 같이 이렇게 최대 체력을 계속 높일 수 있겠지. 힐을 할 수 있겠지?
오. 그럼 최대 체력을 높이고 힐을 하고.
어.
쇼장 같은데 그 실험해봐야 되겠다.
어. 오, 예, 뭐야.
프랭크에다가.
팔 비트 좀 힐 하면서 하면 되겠다. 최대, 최대 체력 올라가죠? <laughs>
와. 와, 쟤 먹고 가는 거 봐.
어, 어, 쟤는 원래 저걸, 미코는 먹고 도망가기 저거 하려고 저거 하는 거야.
오케이.
근데 우리가 지금 트로피가 낮아서 아마 괜찮을 것 같은데? 가버렸!
가버려!
가버렸! <laughs> 이름이 가버렸!
으아, 으아, 어디야? 가버려! 가버렸, 가버렸!
오케이. 콜트. 오, 콜트 막 총알 휘어.
오케이. 잡고. <laughs> 가버려, 가버려, 가버려!
가버렸!
오케이.
<laughs> 가버렸네. 진짜 가버렸는데?
갔고요.
<laughs> 자기 진영으로 돌아가버렸. 아, 쟤.
멋진 거. 뚫고!
오케이.
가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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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버려!
아이고.
어디가?
<laughs> 다녀!
가버려! 가버려!
에너지 없다! <laughs> 아빠 옆으로 와.
오케이, 갔고요.
<laughs> 힐 해줄게요. 이것도 막아줄게요.
응, 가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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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버려!
쟤 뭐하냐? <laughs> 오케이, 먹고.
가버려!
어, 요거 다 먹으면 된다.
닉네임 좋은데? 고명이 몇 번을
아, 잠깐만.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야!
어, 살았다. 어, 잠깐만.
<laughs> 내가 아빠를 살려줬어.
이거 들어가면 이기는데, 그냥? 이겼네?
와, <laughs> 쉽게 이겼다.
어, 어, 이번에 좀 트로피가 낮은 걸로 해서.
나 최하처치.
어, 어, 그래.
자, 오늘 이렇게 아빠가 파워업이 높은 거 요거 위주로 한번 해봤습니다.
네.
역시 비눗방울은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비눗방울이 바닥에 막 뿌리니까 효과는 되게 좋은 것 같은데 데미지가 너무 약해. 탱커한테는 진짜 데미지가 거의 안 들어갈 것 같고요. 근데 해파리 버거는 그나마 괜찮은 것 같은데?
음.
맞으면은 데미지 감소시켜주고 이동속도 막 빨라지니까 해파리 사냥 같은 데서 해파리 먹고 도망가고 요런 거 괜찮을 것 같고요.
음.
미역 주스 서포터 파워업은 잘 모르겠네. 얘도 힐량이 너무 작은 것 같아. 힐이 좀 많이 되면 모르겠는데, 그리고 범위도 좁잖아.
음.
힐러 파워업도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네요. 어쨌든 이번 스펀지밥의 파워업 모으는 거는 저는 망했습니다.
네.
<laughs> 뒤집개도 하나도 없고 미트볼도 하나도 없고 <laughs> 안 좋은 것만 많고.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럼 담바.
담배 안녕.